지금 이것이 있어 뭘 보고 이거다 저거다를 안다. 지금 이것이 있어 뭘 듣고 이 소리다 저 소리다를 안다. 지금 이것이 있어 모든 게 존재하고 인식된다. 지금 이것이 있어 내 몸과 세상이 동시에 나타난다. 지금 이것이 있어 꿈에서 깨어나선 꿈인 줄을 안다. 지금 이것이 있어 일체가 다 내 인식 현상임을 안다. 이거다 저거다 찾는 것만 쉬면 이미 이것이 나타나 있다. 무념무상으로 성성하게 있다면 이미 이것이 나타나 있다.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이것은 하나도 늙지 않았다. 잠자거나 꿈꾸거나 일상 속에서도 늘 이것은 그대로 있다. 때론 아는 놈, 때론 보는 놈, 때론 듣는 놈, 때론 모르는 놈이 된다. 일체의 형상이 아니니 허공조차 비추어 보는 놈이다. 크기가 없어 무한히 크나 때론 좁쌀보다도 작을 수 있다. 제 얼굴에 이것의 성질이 그대로 나타남에도 알지 못한다. 꿈속에선 다른 상념체 몸을 만들어 쓰고 화신 노름을 한다. 마음의 내용물에 속아 궁금해하질 말고 그 짓 하는 놈을 힐끗 봐라. 나니 너니 부처 중생이니 살았느니 죽었느니 하는 말들은 다 껍데기에다 붙인 겉이름일 뿐이니 그 이름 붙기 이전에 그 많은 내용물을 만들고 분별을 일으키는 그놈은 대체 지금 어디 있는가? 다만 분별만 쉰다면 모든 유행은 그저 마음이 움직이는 것일 뿐. 그저 마음이 움직이는 것만 정견한다면 바로 본래면목을 보리니 부채질하는 소식이나 강연이나 무엇이 다를 것인가?